양말과 발, 교훈글, 장애인 아저씨의 실화. 오늘 쓸 이야기는 양말입니다. 여러분들 하루가 지나고 이제 주무시려고 양말을 벗을 것입니다. 그러면 발목에 양말 자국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양말이 팽팽하면 자국이 깊게 패입니다. 우리 심장에서 쏟아져 나오는 혈액은 뜨겁습니다. 심장이 무슨 힘으로 평생 뛰고 무엇이 덮여주는지 아시는지요? 심장은 그 더워진 피를 우리 몸 전역에 보내어 나쁜 것들을 다 실어와서 정화를 하고 다시 데펴져 전신으로 보내어집니다. 그런데 다리와 발로 내려갔던 피가 발목을 누르는 양말 때문에 흐름을 멈추게 되고 약하게 되는 사이 더운 피는 식어집니다. 그러기에 나이가 들면 많은 질병이 일어나고 늙음이 더 빨리 찾아오고 기력이 떨어집니다. 무엇보다 추위를 탑니다. 발이 시렵고 종아리가 차고 허벅지가 차고 엉덩이가 차고 배가 차고 허리가 차면 병이 오고 늙음이 가속화되고 죽음이 앞당겨 온다는 사실입니다. 장애인인 나는 65세면 죽을 거라고 생각을 하였는데 몸의 일부가 손상이 되면 생명이 단축되는 거야 당연합니다. 내 몸은 만신창이입니다. 그리고 나도 항상 양말이 너무 팽팽하여 발목이 깊게 패였는데 그래서 그런지 발이 춥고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배가 차고 허리가 춥습니다. 그래서 나는 생각하기를 헐렁한 양말을 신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그런 양말은 매우 드뭅니다. 나는 팽팽한 부분을 가위로 조금 잘라 헐거워지도록 하고 양말을 신습니다. 그러자 어떤 결과가 온 줄 아십니까? 발이 따뜻하여 잠이 잘 오고 엉덩이와 배와 허리가 따뜻하여 허리가 아파 본 적이 없고 배가 아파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내 나이가 85세인데 건강합니다. 발이 항상 따끈따끈하니 전신이 가볍고 잠도 잘 오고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가 죽으면 발부터 식어지고 발부터 썩습니다. 어른들이 항상 춥다고 하는데 저같이 하면 아무리 추워도 몸이 따뜻하고 잔병조차 없습니다. 발 관리를 잘하시면 100세 이상을 병 걸리지 않고 즐겁게 살게 될 것은 당연합니다. 골골하며 앓지 마십시오. 발만 따뜻하게 되면 전신이 활기차게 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말씀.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시편 99편 5절 말씀.